자, 오늘 하루 여러분의 운동을 책임질 트레이너 계정이라고 합니다. 체력 3000 이하 워모그 착용금지 아무무를 하려는데 튕겨버렸다. 이런 젠장! PC방에서 녹화를 시도한 게 화근. 이럴 경우 이 판을 지게 되면 당선될 확률이 높으니 최대한 신속하고 공손하게 진심 1% 묻은 사과의 채팅을 치도록 합니다. 죄송합니다. 좋았어. 우선 워밍업은 가볍게 칼날 세트로 조져준 뒤 바로 이동해 본 세트인 레그 프레스를 조져주도록 합니다. 그리고 이동하는 중엔 틈틈이 PT 회원들의 자세를 확인해주도록 합니다. 이런 미드 회원님의 자세 교정이 시급한 상황. 늑 데드리프트로 코어를 조져준 뒤 쉬지 않고 바로 블루 세트를 하고 미드 회원님께 가려는데 top 회원님이 탈진하셨다. 하지만 아직 손을 쓸 정도는 아니므로 신경 쓰고 있다는 뜻의 보충제를 탈의실 앞에 놓고 미드 회원님에게 라인전 할 때 올바른 호흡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.
자, 팔을 쭉 펴주시고 목 돌리기. 후, 따봉.
운동을 잘 소화해낸 회원님께 칭찬 한마디는 트레이너로서 가져야 할 기본 덕목 중 하나입니다. 하고 싶은 운동 기구가 있는데 상대방이 먼저 하려 든다면 주저하지 말고 스트랩을 날려 이건 내가 찜콩했으니 꺼져라 라는 의사표현을 확실히 해주도록 합니다. 그럼에도 가지 않고 주변에서 알짱거린다면 다시 스트랩을 날려 엉겨붙은 뒤 운동에서 흘린 땀을 비벼주며 뜨거운 맛을 보여주도록 합니다. 아, 힘든데 2세트만 하고 쉬어야겠다 라고 생각한 순간 아까 그 새끼가 찾아왔습니다. 두고 보자 씨발놈. 원래 같으면 휴식 시간이지만 가는 길에 운동기구가 있으면 하나만 더 땡기고 싶은 게 진정한 헬창. 마지막 힘을 쥐어짜 운동을 하다가 부상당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아무튼 체력 단련으로 드디어 체력 3000을 만들었으니 당당하게 워모그를 입어주도록 합니다. 워모그를 입은 이상 더 이상 무서울 건 없으니 여름 패시브를 받아
올해는 복근 만들어서 수영장 가야지.
라는 안일한 생각으로 막상 헬스장 와서는 덤벨 15kg 3번 깔짝대고 5번 본보고를 무한 반복해댄 후 마지막엔 자기 자리도 정리 안하고 돌아가는 저 나쁜 작심삼일 충들을 쫓아내주도록 합니다.
죄송해요.
자, 불청객도 쫓아냈으니 이제 마지막으로 헬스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스쿼트를 조져주도록 하려는데 아까 쫓아낸 그 녀석들이 스쿼트를 점령하고 우리 회원들을 못하게 견제하고 있는 상황. 헬창 무모가 간다!
초.
옆 동네 헬스장으로 도망간 녀석들을 지옥 끝까지 쫓아가 공구녕을 내주도록 합니다. 너희 자식 이리와. 한 대만 맞자고. 자, 두 대. 조금 무리를 해 부상으로 약 3달간 쉬었지만 이 정도로 내 커리어는 무너지지 않으니 괜찮습니다. 내가 쉬고 있는 3달 동안 bulk up을 좀 한 아까 그 고딩들이 시비를 걸러온 모양이니 3000대 워모그 아무무의 쓴맛을 보여주도록. 어? 뭐야 이 새끼들 왜 이렇게 세졌어? 그렇지 top 회원님, 우리의 저력을 보여줘. 어? NG! 저 나쁜 잡심삼, 저 나쁜 잡심삼일, 저 나쁜 잡심상일 충도, 아씨, 저 나쁜 잡심, 아, 저 28턴 맘에 안 드는 노랑머리 새끼가 문제야.